안녕하세요. 소담공방의 공예작가 나경이입니다. 프랑스자수 스티치 기법을 배우고 있어요. 꽃을 표현할 때 아주 좋은 spider web rose stitch를 알려드릴게요. 장미를 만들기 쉬운 방법으로 거미줄 모양으로 둘러주면 되는 스티치 기법입니다. 원을 그려주세요. 중앙을 잡아주고요. 기둥을 그려줄 거예요. 기둥을 홀수로만 그려주세요. 기둥선을 꼭 홀수로만 해야 spider web rose stitch를 놓을 수 있어요. 짝수로 그리면 겹쳐서 놓는 기법이라서 spider web rose stitch가 표현이 안 되거든요. 기둥을 3, 5, 7, 9 이렇게 홀수로만 기둥을 그려주고요. 가장 많이 5개의 기둥으로 수를 놓습니다. 기둥이 많아지면 겹치는 간격이 짧아져서 두툼한 장미가 나옵니다. 원이 작으면 홀수 기둥도 적게, 원이 크면 홀수 기둥을 많이 그려서 놓아야 예쁘게 나옵니다. 오늘은 5개랑 7개를 그려서 놓아 볼게요. 네 가닥으로 놓고요. 기둥을 그렸으면 플라이 스티치를 놓아주세요. 처음 시작은 항상 하듯이 고리에 끼웠어요. 플라이 스티치를, 그리고 남은 기둥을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놓아서 5개 기둥을 놓아주세요. 전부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5개 기둥을 놓아도 됩니다. 기둥을 다 놓았으면 가운데에서 바늘을 빼줍니다. 바늘을 십자수용 뭉뚝 바늘로 수를 놓으면 좋아요. 십자수용 바늘이 없으면 바늘귀를 이용해서 실을 통과시켜 주세요. 첫 번째 기둥은 위로 통과하고 두 번째 기둥은 밑으로 통과해 주세요. 세 번째 기둥은 위로 통과하고 네 번째 기둥은 밑으로 통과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위로 통과하고 밑으로 통과하고 원이 다 채워질 때까지 돌려주세요.
두 번째 원부터는 서로 반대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살짝 겹치는 모양으로 계속 원형이 채워집니다. 다 놓으면 장미 모양처럼 둥글둥글 예쁜 모양이 나옵니다. 뾰족한 바늘 끝으로 통과할 때 뾰족한 바늘 끝이 기둥의 실을 나눠서 통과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예쁜 모양으로 수가 놓이지 않아요. 기둥이 실이 나눠지면 안 되므로 바늘 귀 부분으로 통과시켜 주세요. 그럼 기둥의 실도 안전하게 통과되고 수도 예쁜 모양으로 나옵니다. 스파이더 웹 로즈 놓을 때 주의할 점은 손의 장력을 조절을 잘해야 합니다. 실과 바늘을 그냥 통과만 시키는 거라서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모양이 찌그러지거나 둥그런 모양이 나오지 않아요. 또 너무 잡아당김이 없으면 둘러주는 실이 튀거나 엉성하게 당긴 곳은 그곳만 볼록 나오기도 합니다. 손의 장력이 아주 중요한 스티치랍니다. 너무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한번 돌리고 손으로 만져주면서 원형이 잘 자리를 잡도록 도와주면서 수를 놓아주세요. 계속 놓다 보면 장력이 균일하게 잡아당겨져서 손으로 만져서 잡아주지 않아도 예쁘게 스티치를 완성할 수 있답니다. 옆에 원형도 7개를 기둥으로 그려서 놓아 볼게요. 7개는 조금 더 촘촘한 간격으로 다른 느낌의 spider web rose stitch가 나올 거예요. 원이 밖으로 갈수록 간격이 넓어지면서 너무 세게 당기면 안으로 실이 숨게 돼요. 힘 조절 신경 쓰면서 수를 놓아주세요. 7개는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기둥을 만들어서 할게요.
기둥을 놓을 때 이렇게 순서대로 놓지 말고 중간중간 먼저 기둥을 놓고 다음에 빈 곳을 채워주는 방법으로 놓아주세요. 이렇게 놓아야 원단이 한쪽으로 잡아당기는 힘에 의해 울게 되는 거를 방지할 수 있어요. 7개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다 놓았고요. 똑같이 가운데 빼서 밑으로, 위로, 밑으로, 위로, 밑으로, 위로, 밑으로. 그러면 위로 올라온 건 밑으로, 두 번째 줄은 이렇게 갑니다. 바늘 귀 부분으로 원형을 다 채워줄게요. 기둥이 보이지 않으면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5개 기둥으로 만든 거하고 7개 기둥으로 만든 거하고 비교해 보세요. 5개가 간격이 넓어서 실들이 조금 많이 튀고 자연스러운 장미가 나왔죠. 7개는 가지런하게 간격이 좁아가지고 촘촘하고 꽉 찬 장미가 나왔어요. 약간 더 두꺼워요. 얘는 뽀송뽀송한 느낌이 나는 장미입니다. 원형이 클수록 기둥을 많이 그려서 수를 놓으면 이뻐요. 원형이 작은 거는 기둥이 적어야 이쁘고요. 스파이더 웹 로즈 스티치를 이용해서 예쁜 꽃자수를 놓아 볼게요. 원단에 밑그림을 그려왔어요. 동그라미 원은 스파이더 웹 로즈 스티치로 놓을 거예요. 약간 입체적으로 보이니까 밑에 까는 나뭇잎, 줄기, 리본 먼저 수를 놓고 spider web rose를 놓을 거예요. 수를 놓는 순서는 평면적으로 밑에 깔리는 것부터 놓고 그 후에 입체적인 걸 놓아 주셔야 돼요. 입체적인 걸 놓고 평면적인 걸 놓을 때 입체적인 게 실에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평면적으로 수를 놓는 것부터 놓고 다음에 입체 느낌이 나는 자수를 놓아주세요.
줄기부터 놓고요. 나뭇잎을 놓아줄게요. 밑에 줄기는 백 스티치를 이용해서 놓아주고요. 나뭇잎은 리프 스티치를 작게 해서 놓아줄게요. 줄기 다 놓았고요. 줄기와 나뭇잎은 리프 스티치로, 백 스티치로 놓아줄게요. 나뭇잎과 줄기는 모두 놓았고요. 리본을 놓아줄게요. 리본은 아웃라인 스티치로 곡선 부분은 짧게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게 놓아줄게요.
리본을 다 놓았어요. 꽃을 spider web rose로 놓아줄게요. 중심 잡고 기둥을 5개씩 해줄게요. 처음 fly stitch 놓고 다른 기둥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놓고요. 기둥을 하나 건너서 밑으로 돌려줍니다. 하나 건너 밑으로. 처음에 원형 틀을 잡아주고 조금 세게 잡아당겨서 안에를 예쁜 모습이 나오게 모아줍니다. 그리고 힘을 조절하면서 spider web rose가 예쁘게 표현이 되게 둘러줍니다. 너무 세게 잡아당기지는 마세요. 중앙이 조금 밑으로 치우쳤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 돌려주는 걸로 조절을 해주면 돼요. 지금 밑으로 돌려줄 때 좀 살짝 이 실 밑으로 들어가게 힘을 주고요. 위에 부분은 힘을 조금 덜 줘서 이렇게 나오게 표현을 해줍니다. 그럼 중심이 조금 치우쳐도 예쁜 장미가 나옵니다. 기둥이 안 보일 정도로 놨으면 마무리하고 다른 꽃잎을 놓아주세요. 한 송이 피었습니다. 저는 처음 기둥을 fly stitch로 잡고 남은 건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놓아요.
다른 꽃도 spider web rose stitch로 놓아줄게요. Spider web rose는 다 놓았고요. French knot stitch로 안개꽃 느낌을 살려줄게요. French knot stitch까지 다 놓았습니다. Spider web rose stitch로 장미 꽃다발을 만들었어요. 너무 예쁘게 나왔습니다. 프랑스자수 스티치 기법 spider web rose stitch를 배웠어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 스티치 강의는 이어집니다. 다음 영상에는 bullion stitch를 알려드릴게요. 구독 눌러주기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좋아요도 꼭 눌러주기 항상 감사한 마음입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